부산 시민들과 경남 도민들의 일상생활 속으로 깊숙하게 침투하여
넘치는 흥까지 전달하는 우리 동네 노래방!
우리 동네 노래방! 이번 주는 부산광역시 수영구 도착을 했습니다.
수영구 하면 그 유명한 남천동이 있죠.
그렇지. 우리 뭐 영화 속의 소재도 많이 또 활용이 되었었고, 작년에 지금은 제 전화를 잘 받지 않는 가수 나상도 형님.
네.
아, 그 형님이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같이 와가지고 재밌게 놀고 그랬다고. 이제는 너무 극상한가를 쳐가지고 전화가 잘 안 돼. 아, 제가 봤을 때는 그 고찬이도 제 전화를 이제 안 받는 날이 빨리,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전 무조건 맞죠.
아, 전화 받을 거가? 확실하나?
전 무조건 맞습니다.
그러면은 초심을 잃지 마라. 알았나?
알겠습니다.
커피 한 잔 사도. 맞아. 사도 조심히 전화 받는다며.
다양한 주거 환경과 상권이 함께 발달한 곳이자 광안리 해수욕장, 수변공원 등 부산의 여러 해양 명소들이 자리한 수영구. 오늘은 이곳에서 함께합니다.
힘차게 오프닝을 치고, 예, 처음 옆에 계시길래 제가 무턱대고 찾아와 봤거든요.
그렇죠.
<laughs> 계시 보니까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어느 정도로 이렇게 타격을 받으셨어요?
말로 할 수가 없죠.
그죠?
몇 개월 전에는 뭐 제빵사나 바리스타 어, 고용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혼자서 하는 그런 실태다 보니까.
진짜 이게 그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좀 버텨보자, 힘내자 대한민국 뭐 버텨보자 하는데 이 터널의 끝이 어딘지 모를 때 정말 막연한 두려움, 이런 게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그지?
끝이 정해져 있으면 버티기라도 할 텐데 이게 정말 언제쯤 이게 정말 끝날지도 모르고 너무 막연해지는 게 아닌가.
네. 음. 모든 대한민국의 지금 자영업자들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이 느끼고 있는 감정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사장님한테 저희가 이렇게 웃음을 드리러 왔, 왔다가 참 가슴 아픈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 현실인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원래 그, 그런 말 하잖아요, 그죠? 뭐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예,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다. 무의미하게 이렇게 힘내시라는 말보다 커피도 한 잔 팔아드리고 어? 노래도 한 곡 불러드리고 이게 작은 소소한 우리 도움 아니겠나, 그죠?
그렇죠.
눈물이 쏙 들어갈 만한 노래 준비됐나? 어떤 노래 할 끼고?
준비됐습니다. 아, 그러면 듣고 싶은 곡을 제가 직접 불러드리겠습니다.
제일 좋아하시는 노래 있습니까 혹시?
자, 잘 부르시는 거 한번.
뭐 신나는 거 아무, 아무거나 괜찮습니까?
아, 괜찮. 예, 예, 예.
작게나마 정말 큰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듬뿍 담아서 있는 힘껏 노래해보겠습니다.
파이어! Oh yeah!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요강 먹고 살면 되는 거지.
박수! 대한민국 자영업자들 화이팅입니다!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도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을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다 같이!
아, 아, 세상살이 다, 다 그런 거지 뭐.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다 같이 화이팅! 힘냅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날씨 좋지?
아, 선선하니 딱 좋습니다.
니네 매주 부산에 오는 게 안 그러면 이 주마다 한 번씩 오는 저는.
지금 이제 매주 옵니다.
매주?
네.
그러니까 부산에 살아라! 어? 출퇴근해라, 출퇴근. 잠시만. 그러면 집을 삼천포에 하나 얻어가지고 요거 타고 부산으로 출퇴근해라.
네. 네.
이 제트스키 아이가 이거?
이거 타고요?
이거 타고. 어?
제트스키를 사주십시오, 그러면.
뭐라노 그건 육십 킬로미터 할부해가지고 니가 사야지. 가보자 일단.
아, 근데 진짜 많네.
해양 관광도시 수영구에서 만난 다양한 즐길거리들, 우리 두 엠씨도 직접 경험해보기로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지나가는데 뭐 제트스키도 있고 뭐 많더라고.
네네.
배도 많고.
아, 예, 예.
여기 뭐 직접 타볼 수 있는 건가요?
아직 타볼 수 있습니다.
탈 수 있어요?
예, 그럼요.
한 바퀴 타자.
어.
가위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이거 돈 낸답니다. Let's go!
오늘 두 사람은 지금 보이는 예쁜 보트를 타고 부산의 바다를 즐겨볼 예정인데요.
어허. 가자 동생아.
오.
가고 가자.
출발!
이 부산 바다가 우리 포부를 담기는 너무 좁다. 바로 제주도로 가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필승! 인사하나. 그래, 다녀오겠습니다.
광활한 바다 위에서 즐기는 특별한 레저 체험. 꽤 빠른 속도로 바다를 질주하기 때문에 스릴도 느낄 수 있고 눈길 닿는 곳마다 멋진 풍경이 펼쳐져서 더 좋습니다. 우리 두 사람 오늘 정말 호강하네요. 아우, 나도 타고 싶다야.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저도 이런 걸 언제 타보겠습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진짜 이게,
<laughs>
재밌으셨습니까?
네.
예.
여기는 뭐 어떤 곳인가요? 보니까 뒤에 제트스키도 있고 요트도 있는 것 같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부산 시민들이 보다 손쉽게 해양 레저를 접할 수 있도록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 놓은 이제 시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해양 스키의 가장 큰 매력은 뭐예요?
이제 바다에서 이제 탈 수 있는 레저 기구들 중에 이제 가장 짜릿한 스릴감을 뭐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레저 스포츠 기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분들이 직접 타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저희 요즘 같은 경우는 그 에스엔에스들이 워낙 발달이 있다 보니까 뭐 에스엔에스나 아니면은 그 뭐 개인 블로그나 아니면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접, 음, 이제 검색하셔가지고 찾아오신 분들이 거의 대다수 분이십니다.
지금 이제 시즌이 사실 이제 시작됐다고
응.
예, 맞습니다.
봐도 사실 무방할 정도인데 요즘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나요?
네네네. 네네. 예, 많이.
어떤?
지금 오월달 날씨가 이제 많이 따뜻해지기 시작한 그 시점부터 해서 이제 많이 찾아주시죠.
제가 형님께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말을 배웠거든요. 그럼 저도 오늘 이 보트를 타면서 바다의 왕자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아,
형님 안 그러셨습니까?
아, 왕자까지는 아니고 약간 저는 그 바다의 환자.
네.
그러면 박명수의 바다의 왕자 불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온 바닷가 왠지 그녀도 왔을까. 여기 저기 둘러보아도 부수치는 파도 소리만.
오, 예.
tum보 아이스크림 아저씨 혹시 그녀를 보셨나요? 쭉쭉 빵빵 날씬한 다리 그녀를 찾아주세요.
자, 그러게 one, two, three, four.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랑 브릿지.
쭉, 쭉, 쭉.
이름도 성도 몰라요. 용기로 훔친 첫 키스 수줍었던 그녀 얼굴 떠오르네요.
오, 예. 야, 자, 지금 쭉쭉 댄스 좌측부터.
One, two, three, four!
일로 내려가면 또 주택가도 있거든. 이것도 뭐 상권도 있고 주거지역도 있고.
아, 냄새.
와. 아! 안녕하십니까.
와,
아, 스멜, 스멜.
와,
엄청난 스멜. 이야.
먹고 가야죠.
세트가 있거든요.
세트가 있어요?
예, 떡볶이, 순대, 튀김 다 드시는 세트.
저희도 one plus one 세트거든요. 세트로 주세요.
우리 동네 숨은 맛집에서 만난 군침 도는 분식들, 일명 떡튀 순이라 불리는 이 조합은 언제 먹어도 참 맛있죠.
튀김이 박효신의 눈에 꽂히네.
좀 특이하네요, 이게.
우와. 먹어보자. 우와, 이게 튀김 가루가 입혀져 있는 게 아니라 얹어 놓은 것 같아.
잘하십니다. 잘해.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음, 잘하는 기라. 야,
<laughs>
감사합니다.
맛이 있는 기라.
예.
어? 아니, 튀김을 제가 보통 이제 먹을 때 튀김 옷을 입힌다고 하잖아요.
네. 네.
요건 튀김 옷이 아니라 튀김 눈꽃을 올려놨더라고요.
네.
근데 보면 제가 정말 맛집들을 많이 알고 있거든요.
네.
튀기는 것만 봐도 제가 대충 어떤 스킬이 들어간지 알고 있습니다.
네.
뭔가를 뿌리시더라고요. 제가 살짝 보니까.
예, 예.
어떤 걸 뿌리신 겁니까?
튀김, 튀김가루 반죽물입니다.
그렇구나.
예, 예전에는 제가 손으로 일일이 뿌렸었는데,
네.
아,
저희 장인어른께서 또 튀김에 또 일가견이 있으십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예.
어,
그래서 아버님이 그 팔로 뿌리지 말고 튜브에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는 건 어떻겠노. 그래서 아버님 말씀을 듣고 어, 튜브로 하다 보니까 대량으로 나오고, 그리고 옷도 이쁘게 나오고 해서 그렇게 하게 됐어요.
아.
야, 이거 지금 일 급 비밀, 영업 비밀 아닌가요?
예. <laughs>
<laughs> 그 그만큼 이제 이걸 공개해도 내 이건 절대 따라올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근데 보면 이 비법의 맛을 정말 잘 알아주는 유명인들이 또 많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그 정창옥 셰프님,
네.
어?
예, 예.
진짜요?
예, 예. 이렇게 오셔가지고 사인도 해주시고, 예.
어, 진짜?
제가 튀김을 튀긴 그 사진을 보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맛있게 왕새우하고 맛있게 드시고 가셨습니다.
네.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뭔가?
와.
어, 너무 좋았습니다. 그냥 음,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좋아, 좋아하는 셰프님 되시거든요. 예, 그래서 아, 좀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또 유명한 연예인 임찬, 류성현이 또 오늘 왔다 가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 네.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 한 지역을 갔는데 고향이 부산이시라고.
예.
아이고 성현 씨, 야, 난 성현 씨 너무 좋아하잖아. 사인 좀 해놓고 가라 해가지고 사인해주고 왔거든요.
예, 예.
삼 개월 뒤에 그 집을 갔는데 안 걸려있더라고요.
예, 예. 아.
지금 적어 좀 주십시오. 지금 해가지고 지금 걸어놓고 시작합시다 우리.
예, 예. 지금, 예, 예.
아, 정말 이... 자, 잠깐만.
엎드려 절밖에 아닌가요, 이거?
아이, 저런 반응이 어디고? 안 그렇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요새는 자기 피알 시대입니다. 쫙 적어가지고 케이엔엔 방송님.
예.
아, 사실 제가 태어나서 사인을 한 세 번인가 해봤거든요.
예.
네, 세 번 해봤어요, 세 번. 아, 걸어놓으실 겁니까?
예, 예.
안 그러면 제가 좀 더 떠가지고 이 사인을 가슴팍에 문신을 새겨드릴까요?
예. 예, 예. 예, 예.
네, 왼쪽 가슴에 네, 등에 문신을 새기는 게 어떻습니까?
등, 등에다가 좀.
사장님께서는 정말 이러신 것 같아요. 이제 음식으로서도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계시고, 그리고 굉장히 사람을 유쾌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인 것 같아요.
예.
네, 정말 오늘 진짜 그 음식에 담긴 이 혼을 잘 느끼고 잘 먹고 갑니다.
아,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의 혼으로 또 한번 느껴보시겠습니까?
예. 네.
네.
박구윤의 뿐이고.
예, 예.
딱 맞다. 짜자자자자자 새우튀김 떡볶이 정말 정말 최고야. 우와 우와 우와.
내 사랑은 튀김뿐이다.
어 예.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어 예 예 예. 이렇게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이모 떡볶이 이름 뭐냐? 고추튀김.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튀김뿐이고 돈 많아도 튀김뿐이고
어 예 예. 차나 누가 돈 많아도. 어 예 예 예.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내 사랑은 사장님이 내 튀김. 예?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우리 동네 노래방. 나와 당신이 살아가는 이곳 우리 동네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